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42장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에 살펴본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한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다면 40장부터는 회복의 말씀, 구원의 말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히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5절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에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도록 하시기에 하신다는 그 말씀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바로 인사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저의 이름은 박성원이고 전도사이며 당진성결교회 다니고 몇 살입니다. 이런 등등 자신을 소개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함으로써 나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이 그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상대방으로 하여금 믿게 하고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내 자신을 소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매주 교구별로 전도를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를 나가게 되면 굉장히 다양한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호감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 처음부터 눈도 안 마주치는 사람, 그냥 지나가는 사람, 모른 척하는 사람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전도를 하기 위해 처음에 접근하게 되면 저를 굉장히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쳐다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상한 사람은 아닌가? 뭐 나에게 뭐 수작을 부리는 사람은 아닌가? 뭐 판매하려는 사람은 아닌가? 이런 식의 눈빛이 저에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제 소개를 하게 됩니다. 저는 당진성결교회에서 나왔고 전도서를 하고 있습니다. 당진성결교회는 저기 원당동 이안아파트 앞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분들의 눈빛이 의심의 눈빛에서 갑자기 변하면서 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신을 소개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우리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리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만큼 능력이 있으신 분이며 우리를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충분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지금 소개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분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시며 자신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동참하게 하시기 위해서 충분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자신을 소개하신 후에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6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6절을 통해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 가장 먼저 하신 일을 말씀하고 계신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아무 곳이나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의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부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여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며 우리에게 나타난 기적과도 같은 일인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고 옥한흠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살아생전에 지금 삼일교회라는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담임 목사님이신 송태근 목사님께서 옥한흠 목사님을 만나셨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송태근 목사님께서 옥한흠 목사님께 이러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언제 가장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보람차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송태근 목사님께서 옥한흠 목사님께 이런 질문을 한 이유는 옥한흠 목사님께서 사랑의 교회를 담임 목사로 계실 때 교회를 많이 부흥시키셨고 또한 제자훈련에도 일가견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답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 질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그 질문에 이러한 답변을 하셨다고 합니다. 송태근 목사, 나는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것을 사용하시는 것에 가장 행복하고 보람차. 다른 사람들은 분명 교회가 크게 부흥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주니까, 성도들 가운데 제자훈련에 대한 많은 열매들이 보이니까 보람차다고 말할 법도 한데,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그런 열매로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런 열매로 보람찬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자신을 하나님께서 직접 사용하시고 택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행복하다라는 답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듣고 한동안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은 그 멍한 기분에 쌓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이러한 감동이 있습니까? 보잘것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사랑해 주시고 자녀로 품어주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날마다 감사와 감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와 같은 사람을 지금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더 놀랍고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불러주신 이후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모른 척하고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잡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중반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번 붙잡은 손을 절대로 놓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고 싶고 때로는 놓을지언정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절대로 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흔들리지 않고 세워지는 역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부름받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어떠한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절 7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세움을 받아 백성의 언약으로 이방의 빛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은 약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처음 언약, 그 약속을 맺으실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증거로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을 쪼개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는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성의 언약이 되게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증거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빛이 없는 곳에 빛을 비추고 그 어둠을 몰아내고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을 흘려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증거로 우리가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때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처럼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는 역사가, 갇힌 자들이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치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 가운데 우리를 동참하시겠다, 동참시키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삶의 자리로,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우리는 그곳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이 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사도행전 29장을 각자가 쓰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으로서, 하나님의 빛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단편적인 예지만 우리 주변에 아픈 지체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돌보는 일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코로나에 걸렸을 때 참으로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죄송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혼자 집에서 칩거 생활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저희 집의 그 집 주소를 아시고 저희 집 앞에 죽을 놓고 가시기도 하고 또한 과일을 놓고 가시기도 하고 반찬을 직접 가져오시기도 하고 핸드폰 기프티콘을 통해서 보내주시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음식을 배달하시는 분이 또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누가 초인종을 띵동 띵동 누르는 거예요. 저희 집에 찾아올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누구세요? 하니까 누구누구님께서 치킨 배달하셨습니다 하고 놓고 가신 거예요. 누구누구님께서 뭐 이렇게 햄버거 놓고 가셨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너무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죄송스러웠어요. 왜냐하면 내가 뭐라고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나? 내가 이것을 받을 만한 일을 했었나? 이런 생각이 제 안에 샘솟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받은 사랑이 제가 느껴지기에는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편적인 예지만 우리가 이처럼 남을 돌볼 수 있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남을 돌보는 일을 통해서, 우리 지체들을 돌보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순종하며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지난 주일과 또 이번 주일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당에 나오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저처럼 코로나에 걸려서 혹은 다른 아픔 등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셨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백성의 언약, 이방인의 빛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는 모른 척하고 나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돌보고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기도하다가 어떤 분이 떠오르게 된다면 함께 찾아가서 안부를 묻기도 하고, 혹은 그것이 어렵다면 전화통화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로 이방의 빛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5절에 나타내듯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시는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할 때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함으로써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사랑을 나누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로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일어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새로운 일, 새로운 역사가 우리 안에 샘솟아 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도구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